어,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대항해길, 대항해 시대랑 약간 비슷한 게임인 것 같아요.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무 추적을 터치하여 길 찾기. 약간 옵션 같은 거 없나?
클릭하여 임무를 진행합니다.
수상한 함, 야, 옵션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픽이 좀, 그래픽이 원래 이런가? 이런, 적함이 우리를 향해 공격을 퍼붓고 있어. 대체 탐험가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걸핏하면 공격당하는 건지?
조심해! 적함이 나타났다! 발포 준비!
어, 더빙돼 있다.
공격 버튼을 길게 눌러 최대 사거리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레스트리스님 쿠키 세 개 감사 감사. 뭐야 이게 똥 같은 건.
발포! 왕! 아, 누르고 있으면 저 조금 더 멀리 공격할 수 있고, 길게 눌러서.
공격 버튼을 길게 눌러 최대 사거리를
우현!
좋아.
우현을 조심해! 화포 준비!
화포 준비!
좋았어.
꽝.
탄약고를 터뜨리는 덕분에 적함이 침몰됐어.
이 정도야 뭐.
조심해! 적들이 우리를 조준하고 있다. 길을 돌려!
방향타를 터치하면 함선의 전진 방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키 매핑이 돼 있어서, 아, 어, 어.
방향 해협 곳곳에 암초가 있으니 우리도 자...
뭐야, 쟤 어디가, 뭐야? 어? 아, 조심해! 아!
이런 매복이야. 그런데 적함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꼼짝 기회야. 이 틈에 놈들을 수정시켜야겠어.
좋아.
방향타를 터치하면 함선의 전진 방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다! 여기도? 좋아.
좋았어.
목표 구역으로 이동하기. 어, 저 이 캠 있는 부분은 그거 버튼밖에 없어요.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뭐야?
모바일 게임에 있는 버튼, 동그란 버튼, 그거밖에 없어요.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사라지다니. <laughs> 또 주점에 간 거야? 이번엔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겠어!
주점 가기.
공방에 갔었다고? 하! 허풍도 작작 떨어.
거품도 작작 떨어.
우리 함대의 사령관이 누군지 알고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아이폰도 나왔나요? 아, 제가 뭐 게임 홍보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모르겠네. 어, 검, 한번 봐볼게요. 아이폰이 나왔을까?
대항해의 길. 아, 나왔어요. 나왔대요. 아이폰도 출시했다고 합니다. 음, 어, 아이폰도 출시했네요.
바로 위대하신 콜럼버스님이다.
어, 최덕희님 맞는 것 같아요.
어? 콜럼버스? 동방으로 가는 신항로를 발견한 그 항해사?
최덕희님이 누구냐? 예전에 마법소녀 리나 아시죠? 마법소녀 리나의 이제 리나 주인공 그 더빙하신 분 맞죠? 그리고 최근에 음양사 카구라라는 여자의 여자 주인공 더빙 맡으신 최덕희님.
이번에 우리가 발견한 건 섬이 아니라 거대한 대륙이었어. 분명 인도나 중국일 거야.
동방은 황금의 땅이라고 하던데 황금 좀 주워왔나?
아, 그게...
오자마자 거짓말만 하다니. 딱 봐도 말단 선원 주제에.
야, 이게 풀 더빙이 돼 있나봐.
<laughs> 잡일이나 하던 놈이었어?
콜럼버스님께서 출항을 명령하셨어. 어서 날 따라와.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터치해서 나가기.
<laughs> 콜럼버스님께서 육지를 발견했을 때 넌 배에서 땡땡이나 치고 있었잖아.
<laughs> 표정, 표정 왜 이래?
어, 난, 난 해도와, 그러니까, 아, 그래. 계절풍을 연구 중이었어.
無事に帰ってきたのよ。当然でしょ。
어, 아, 잠시만요.
いいわ。
군수는 보내야지.
やってあげる。야, 또 핑계구만요. 집에서 발 닦고 잠이나 주무시라고요.
신규 시스템 오픈, 함선. 어, 아, 이게 위에가 좀 잘리네. 약간 거슬리죠? 저도 거슬리거든요. 이거 못 없, 어, 뭐야. 못 없애나? 일단 그냥 할게요. 일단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에서 화면 이펙트 적음, 많음, 기능 설정, 게임 알림, 절전 모드, 아니요. 이러면 좀 괜찮아지려나? 해상도. 해상도를 올, 오, 최대로 올리고. 없어? 이거밖에 없나? 그래픽 좋아졌어요? 그래픽 좋아졌나?
집에 오니 더 이상 배를 타고 싶지 않은가?
뭐야, 얘가 콜럼버스라고?
너무 잘생긴 거 아닙니까?
그럴 리가요. 에스파냐 국왕과 탐험 계약을 맺었으니 그럴 수는 없죠. 게다가 국왕 폐하께 보고도 해야 합니다.
폐하께선 외부에서 전투를 지휘 중이라 접견할 수 없다네.
그럼 지금 어디로 가는 거죠?
내 고향인 제노바라네.
제노바.
<laughs> 언제나 강인한 모습만 보았는데 콜럼버스님도 고향이 그리우셨나 봐.
새로운 지중해 입항 허가서는 받은 거야? 그 허가서 없이는 항구에 들어갈 수 없을 텐데.
허가서를 얻으러 가야 되나봐 지금.
걱정 마.
아, 다 준비돼 있다고?
다 준비돼 있지. 어서 출발하자고.
지중해 중부 입항 허가서. 어, 일단 오른쪽에 이게 다 돼 있어요. 자동이. 어, 제노바로 이동.
지중해는 바람도 파도도 한 점 없이 너무 지루해. 난 거친 파도가 밀려오는 대서양이 더 좋아.
야, 이거 성우 더빙하는데 돈 좀 쓴 것 같은데?
이봐, 그만 좀 떠들어. 어? 앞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닷 버튼을 선택하여 항해를 시작합니다.
닷 버튼 누르고.
어? 수레다!
다시 닷 버튼을 선택하여 항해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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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지하라고?
이렇게 고요한 바다에 웬 수레가 있는 것.
유럽을 떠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터라 상황을 알 수 없으니 경계를 늦춰선 안 돼.
그렇군.
내가 저 수레를 제거할 동안 내 뒤를 따라 항해하게.
알겠어. 아, 이미 제가 하나 제거해놨어요. 나머지 하나만 제거해주시면 돼요. 하나씩 제거해야지.
닷 버튼을 선택하여 항해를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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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맞았다. 아, 같이 맞, 아, 같이 맞아버렸네. <laughs> 아, 같이 맞아버렸네.
매복이다. 해적인가?
우리를 환영하는 건 아닌 것 같군. 전투 준비!
전투 준비!
방향타를 터치하면 함선의 전진 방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와공! 어, 한 번에 안 죽네. 북아프리카의 적. 야, 콜럼버스님 공격 왜 안 하세요? 콜럼버스 공격 안 하시는데? 어, 제가 잡았어요, 그래서. 어, 어, 속력 증가, 이게.
이런, 적함의 지휘함선이잖아. 콜럼버스님을 향하고 있어.
보고드립니다. 화포가 과열되어 포격할 수 없습니다.
야, 시켜!
꾸물거릴 시간 없어. 내가 놈들을 두 동강 내고야 말 거야.
시켜, 시켜!
스킬 버튼을 누르면 스킬을 사용합니다.
어, 뭐야, 한 방인데 왜?
<laughs> 아니, 저 박치기 한 적 없는데?
적함을 침몰시켰어! 이봐!
어, 뭐, 어. 승리!
이제야 정신이 드는 거야?
아, 아, 머리야. 방금 꿈을 꾼 것 같은데?
어서 일어나시죠, 영웅님. 콜럼버스님께서 기다리고 계신단 말이야.
아, 위에 있는 건 좀 거슬리죠. 저도 거슬리는데 일단은 지금 어떻게 없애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진행할게요. 상점 한번 봐볼게요. 상점. 어, 어, 아! 뭐야? 삼십만 원? 추천! 삼십만 원 추천. 충전 반환 보상? 오, 아, 이만큼 충전하면 이걸 주는 건가? 콜럼버스와 대화하기. 친구. 아, 사전 예약 선물. 맞아, 사전 예약했어요. 네, 사전 예약 안 하셔도 다 주는 것 같아요. 이거 지금 게스트 계정이거든요.
어, 일어났나? 괜히 할 이야기가 있네. 적함을 들이받는 자네의 행동 때문에 주력 함선 한 척을 잃었네.
네? 적함을 들이받았다고요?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바다에선 때로는 이성보다 용기가 더 중요한 법이지.
제가 뭐 일로 안 가리죠? 음.
그래서 말인데 자네를 제삼 분함대 펠리컨호의 선장으로 임명하겠네.
뭐야, 나, 나 바로 선장됐네? 게임 시작하자마자 바로 선장, 선장됐네요. 역시 무찔러야 돼.
자, 나와 함께 부두로 가세. 배를 내어주지.
제노바, 잉글랜드. 잠깐만, 캠 하면은, 어, 여기다 옮길게요. 대항해시대 할 땐 여기서 무역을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일단은 튜토 이거 하는 게 아니라 튜토리얼은 지금 튜토리얼, 튜토리얼대로 따라갈게요. 출항. 제노바 조선, 조선소에서 군함대 함선 인수하기.
여기 있네.
어? 웬 고기잡이 배가?
그래, 저 배가 바로 제삼 군함대 소속 함선이라네.
설마 이 배로 생선이나 잡아오란 말씀은 아니시죠?
보급함대에 군량을 제때 공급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
그래도 엄연한 선장인데.
투덜거리지 말고 첫 번째 임무를 명심해두게. 이전 해전에서 수많은 화포를 잃어버렸으니 바르셀로나에 가서 화포 열 문만 사다 주게.
바르셀로나에 가서 화포 열 문만 사면 돼요.
아무리 그래도 경비는 주시는 거죠?
음, 경비는 줘야지.
경비는 무역을 통해 마련하게.
아!
음, 바스티아에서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 뭐, 알아서 그냥 하라는 거네. 완전 노예인데, 이거?
네? 정말 아무것도 안 주신다고요?
분어를 보내주지. 분명 큰 도움이 될 거야.
아니, 누구 맘대로요.
어, 분어 획득. 아, 여기서 이제 뭐, 임명하는 건가 보네. 각, 세익스피어. 뭐, 존 호킨스, 다가마, 라파엘로, 기욤. 출항하자.
표지판을 클릭해 부두로 이동합니다.
표지판? 아, 부두.
출항을 클릭합니다.
출항!
출항 버튼을 클릭하여 항해를 시작합니다.
어, 뭐야, 뭐야. 어, 뭐예요, 이거?
컬럼버스님, 어떻게 해야 좋은 선장이 될 수 있을까요?
뭡니까? 어, 잠깐만. <laughs> 아, 야, 녹화하고 있단 말이야! 이거 왜 이래? 아, 녹화하고 있는데. 음. 이거 삭제하는 방법 있어요, 이거? 이거 없애는 법, 없애는 법 아세요? 아, 세 개 이거? 아, 그래도 가리네. 없, 없앴는데도 가리네요, 결국에는 화면.
예전에 나라면 용기나 신념이라고 말했겠지만 지금은 솔직히 항해일지를 잘 숨겨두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군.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잠깐만.
네?
처음 서쪽으로 출항했을 때 항해 거리를 실제보다 적게 말했다네. 실제 거리는 항해일지에만 몰래 적어뒀지.
브금은 좋은데? 브금이 뭔가 좀 잔잔하듯이 이게 흘려들어오는 게 좋네요.
삼천 해리 떨어진 망망대해를 항해 중이라고 말했다가는 선원들이 날 교수형 시킬 게 뻔했거든.
야, 가리지 마!
하지만 선장님께서 진실을 숨기지 않았더라면 영원히 동방 대륙을 발견하지 못했을 거예요.
진실은 잔인한 법이지. 때론 진실을 숨길 필요도 있다네.
그렇군요.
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보험 증서를 하나 보냈는데 받았나?
보험이요?
어, 참 좋은... 서...
보험 계약서 사용. 어... 보험계약. 제노바 세인트 조지스 은행에서 피보험자가 아래와 같은 해양사고를 당했을 때 손해에 대한 일부를 배상한다. 좌초, 폭풍우, 우박, 소용돌이, 괴혈병, 흑사병, 전염병, 천연, 천연두, 해적의 기습, 오스만 함대의 기습, 약탈 함대의 기습, 원주민의 기습, 선원의 반란, 포세이돈의 저주, 바다괴물, 크라켄, 세이렌, 바다뱀, 각종 전설 속의 거대 해양 생물 습격, 행운을 빕니다. 야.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바스티아로 이동하기. 자동 항해. <laughs> 어, 여러분들 하이루. 어, 아, 날씨 좋네요. 다른 사람도 보인다고요? 온라인이에요, 온라인. 혼자 솔플하는 게임이 아니라 온라인 게임입니다.
물건이 이렇게 많은데 이 중에 뭘 사야 할까? 가격 협상은 어떻게 하지?
아까 뭐 포 사라고 하지 않았나?
비위를 맞춰볼.
아, 정말이지. 넌 선장 역할이나 해. 무역은 나한테 맡기라고.
회계사로 임명. 어, 회계사 있어야 되지.
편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괄 임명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괄 임명.
아주 잘하셨습니다.
회계사 임명하고 교역소로 이동.
바스티아의 치즈가 그렇게 유명하대.
아, 그래? 그럼 치즈 좀 사가자.
우리도.
나도 치즈 좋아해.
바보, 이건 버터잖아. 치즈는 저쪽에 있다고.
구매 버튼을 클릭합니다. 구매할 물품을 선택합니다. 구매 확인 버튼을 눌러 구매함.
치즈. 음, 아, 뭐 다 돼있네?
잘하셨어요.
어,
음, 이런 최고급 치즈라면 분명 피사에서 비싼 값으로 팔 수 있을 거야.
음, 좋아. 아, 일단 돈이 없어서 무역을 해서 돈을 벌어서 사러 가는 건가 보네요. 피사에 치즈를 판매하러 갈 준비.
출항 버튼을 클릭하여
나는 치즈 돈가스 좋아하잖아.
아마 북동쪽에 있었던 것 같...
<laughs> 다 좋아해. 치즈 들어간 거 다 좋아해.
세계 지도를 클릭합니다.
아, 이게 세계지도.
발견한 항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나중에 이게 다 열리겠죠? 지금 일 퍼센트, 일 퍼센트 탐험했어요. 일 퍼센트. 일 퍼센트 탐험했습니다. 현재 있는 곳이 여기고.
자, 어, 터치 시 발견한 항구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여 현재 위치를 확인함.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역시 내 기억이 맞았어. 어서 서두르자.
피사로 이동하기. 야, 저기 이게 많이 모여있냐 너네들? 무적함대, 순두부. 다 어디 갔지? 블랑카. 사장님 나빠요. 피사. 피렌체 부근의 항구 도시. 피사의 사탑과 피사 대학으로 유명하다. 각종 고급 방직물이 풍부하다.
어서 치즈를 교역소로 옮겨.
먼저 물건 상태를 확인해보는 게 좋겠어.
적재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이동.
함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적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와, 상태가 매우 좋은걸? 이거라면
팔자. 어떻게 해야 돼? 교역소.
판매할 아이템을 선택합니다.
음. 아까 구매한 치즈 이렇게 해서 어, 판매.
판매 확인 버튼을 눌러 판매합니다.
판매 이율? 이율 십오 퍼센트? 야, 생각보다 별론데? 안 팔래요. 판매 안 하는 건 못해요? 판매할게요. 판매. 어. 아, 십오 퍼센트밖에 못 벌었는데?
좋았어. 첫 수확이 이 정도일 줄이야. 이 돈이라면 화포도 살 수 있겠는걸?
어, 포도 사라, 포도.
화포라고? 이런 운도 없군 그래.
왜, 왜요?
최근 네메로스 상회에서 화포를 죄다 사들였거든. 함대 전체에서 쓸 양이지.
왜 전쟁하나?
네메로스 상회? 처음 들어보는데?
최근 세워진 상회인데 이 일대에선 꽤 영향력이 있지. 듣자 하니 상회장이 지금 칼리아리에서 거래 중이라던.
알겠어요.
지금 당장 칼리아리에 가봐야겠어.
야, 근데 이게 지금 스토리라 그런지 중요하게 볼 점이 일단 더빙.
사실 이게 더빙이 안 중요한 것 같으면서도 더빙이 있으면은 좀 몰입이 되거든요. 물론 이상하게 더빙하면 안 되긴 하는데 지금 더빙이 생각보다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한국 더빙이.
너무 서두르지 마.
그쵸?
여기까지 왔는데 탑이라도 보고 가는 건 어때?
이게 딱 더빙 없으면 졸릴 부금이거든 지금.
탑이라니?
빅뱅이요?
유명한 피사의 사탑 말이야.
피사의 사탑. 피사의 사탑을 찾아 방문하기.
ただいま、ご主人様。早く褒めて。
아, 홈에 때 안 해줄게. 이따 갈게요. 아, 피사의 사탑이 저거구나. 클릭. 피사의 사탑 발견 성공.
어? 살짝 기울어진 것뿐이었네? 난 또 거의 무너지기 직전인 줄 알았지.
음, 아, 여러분들 너무 불편하신 것 같으니까 빨리 받을게. 아,
行ってきます。待っててね。
아, 지금 녹화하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즐거운 시간이었어. 앞으로도 종종 부탁해.
어, 잠깐! 지갑이 어디 갔지?
멍청한 관광객들의 지갑만큼 손쉬운 것도 없지. 이번에도 한몫 단단히 챙겼는걸?
단단히 챙겼는걸.
뭐? 지갑이 없어졌다고? 분명 주머니에 넣어놨었는데.
부두로 도망친 것 같아. 빨리 가보자.
부두로 도망친 해적 추격하기.
아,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추격전이다.
어디 보자. 어, 찾았다. 저 배에 탄 것 같아. 어, 어, 그런데 배가 곧 떠날 것 같아.
대체 언제부터 해적들이 배를 갖게 된 거야?
지금은 대항해 시대잖아. 어떤 배도 우리 배보단 나을걸? 어려운 싸움이 될 테니까 각오 단단히 하라고.
네온 소환 신규 스킬? 배 스킬인가 저게? 스킬을 장착하기. 레벨업.
학습이 빠르시군요.
아, 저 학습 빨라요? 처음인가요 제가? 그렇게 빠른 게? 출항. 도적단을 격파하고 돈자루 회수하러 가자.
출항 버튼을 클릭하여.
간다. 야, 저기 사람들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냐? 잭스페로, 재성, 개거품. 어? 하이루! 포인토르님 어디 가세요? 여기 느리세요. 엄청 느리시네 저분. 어, 저 뭐야? 구급약? 구급약 먹으러 갈까? 구, 구급약 먹고 갈까? 아, 뭐야? 어, 뭐야? 어, 뭐예요? 어, 너무 빨라! 어, 렉 걸리는 것 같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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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을래. 그냥 갈래요. 지금 내가 갈 길이 아니구나. 여기구나, 도적단. 도적단 격파.
두목, 놈들이 여기까지 쫓아왔습니다.
더 이상 숨을 곳도 없으니 한판 제대로 붙는 수밖에.
야, 한 번 나왔다 없어지는 캐릭터들 아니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일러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썼지, 일러에?
설정 버튼을 누르면 설정창이 열립니다.
설정.
전투 시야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조작 모드를 선택할 수 조이스틱 모드 선 닫기를 누르면
알겠어요. 알, 알겠어요. 잠깐만요. 어, 자동! 후! 아, 자동 너무 못하네. 그냥 갈게요. 컨트롤로. 컨트롤로. 빠바바. 속력, 속력 증가. 결계인가 보네. 못 빠져나가네요. 빵! 번개빔! 번개! 번개 공격.
자동 버튼을 누르면 자동 전투로 변경됩니다.
아, 힘드네요. 아, 힘들어. 자동 클릭해 주시고요. 야, 좀 제대로, 제대로 공격해, 제대로. 이게 확실하네, 이게. 승리!
이야호! 돈도 되찾았고 전리품까지 챙겼다니. 이번 전투는 꽤나 성공적인걸?
이걸로 이제 말썽은 그만 생기면 좋으련만.
어, 네메로스의 의뢰, 네메로스 상해와 상담하기 갑시다. 야, 사람들 보소. 여기 많어. 이거 아까 오후에 오픈한 거 아니에요? 지금 저녁 시간인데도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나봐. 야, 쟤 뭐야? 저분, 야, 하라락은 여기 빨라요. 클릭? 좋아, 부스터. 헤헤헤, 내가 제일 빠르다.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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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야, 사람 많어. 이게 사람이 많으니까 약간 좀 렉이 있는 것 같네. 발경 성공. 칼리아리. 사르, 사르데냐 남부의 항구 도시 무어인, 피사인, 에스파냐인 등이 이곳을 통치했었다.
어서 오게. 난 네메로스 상회장 클레멘트라 하네. 여기까지는 무슨 일이지?
급하게 화포가 필요한데 네메로스 상회에서 화포를 전부 사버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야, 좀 부티난다. 돈 많아 보인다, 얘.
저희가 그 화포를 사겠습니다.
요새 화포의 주재료인 철광석이 부족해 튀니지에 여러 상단을 보냈는데 아직까지 무소식이라네. 그 때문에 무기 공장에서 가동을 멈춘 터라 우리도 재고가 부족한 상황이야. 자네들이 철광석을 바르셀로나까지 운송해준다면 화포를 내주겠네.
아, 또 시키네. 철강석 바르셀로나까지 운송해달라고? 알겠어요.
좋습니다.
어쩔 수 없지.
약속은 꼭 지켜주십시오.
화포가 없다는데.
화끈해서 좋군. 참, 이건 환영의 뜻으로 주는 선물이네.
뭐야. 어, 어, 선물로 경험치랑 이것저것 많이 받았네요. 좋았다. 이왕 온 김에 뭐 하나 사갖고 갈까? 아, 지금 원가보다 비싼 거네. 안, 안 사요, 안 사. 이, 이거 밀 좀 사갖고 갈까? 밀? 밀 한번 사갖고 가볼게요. 밀.